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게. 우와, 나 운이 좋은가 봐. 소시지 좋아하는데. 내가 이것을 얻다니. 더 정확하게는 거대한 소시지야. 아싸. 그럼 이제 내가 음식을 알아볼게. 이럴 수가. 난 바퀴벌레가 아니라 맛있는 걸 원했는데. 되돌리기엔 늦었겠지? 안 돼, 난 허락 못해. 넌 이 끔찍한 걸 내가 먹기를 바라니? 악취도 나고 난 그들이 너무 무서워. 먹지 않을 거야.
Okay.
좋은 사람이 되기 싫다면 나쁜 사람이 되어야 해. 처벌받을 시간이야. 아니, 차라리 바퀴벌레를 먹을래. 식욕을 돋우는 피자에는 맞지 않지만. 아, 내 팔을 공격했어. 아니, 난 이런 걸 예상하지 않았다고. 줄리, 너 뭘 기다리고 있니?
Okay.
이제 너가 소시지를 먹을 차례야. 그래, 알았어. 맛있는 소시지 토핑으로 피자를 핫도그로 만들 거야. 얼마나 크고 맛있는지 봐. 음, 난 오랫동안 더 맛있는 걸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소시지가 피자 맛을 살려주고 있어. 일반 핫도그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 줄리, 너 나에게 거의 먹으라고 강요하고 있어. 난 당연히 기쁘게 받아들일 거야. 너 뭐 하는 거야? 누가 만져도 된다고 허락이나 했니? 내 핫도그 일이네. 이럴 수가. 더, 거의 다 먹었잖아. 양심도 없니? 내 바퀴벌레나 먹어. 싫어, 이건 많잖아. 그들은 분명 내 피자를 먹고 싶어 할 거야. 맙소사. 실제로도 정말 많아. 가보자고. 적어도 피자를 한 입은 먹게 해주겠지. 와, 그냥 다 먹어버렸네. 뭐 오히려 이게 더 괜찮을 거야.
Hmm.
<gasps> 그녀는 방금 바퀴벌레를 먹었어. 말도 안 돼. 뭔가 내 입에 정착한 것 같은데?
Gross!
아, 저리 가. 밀리 입은 이제 바퀴벌레 왕국이야. 이번에는 내가 먼저 해봐도 돼?
You please.
이번 라운드에 뭐가 나올지 너무 궁금해. 어, 안 돼. 제발 벌레만 아니어라. 벌레가 아니라 껌이야. 우와, 호바보바 사랑해. 아싸. 이제 내가 돌림판을 돌릴 차례야. 이건 불공평해. 왜 누구는 껌이고 누구는 닭발이야? 이건 불쾌하고 징그럽게 생겼단 말이야. 음, 맞아. 전혀 부럽지 않아. 넌 빨리 먹는 게 좋을 거야. 내 정신 좀 봐. 뭘 기다리고 있지? 이 껌을 피자에 발라 아름답고 맛있게 만들 거야. 밝고 기니까 분명히 피자가 새로운 색으로 빛날 거야.
Hmm.
분명 멋있겠지?
짜잔! 어때? 놀라운 결과가 나온 것 같은데? 음, 멋져 보여. 닭발은 아니지만 그나저나 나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
Oh.
밀라는 내 장난에 재미있어 하겠지? 이런 말도 안 되는 장난 또 뭐야? 싫어, 너무하잖아 이건. 이 닭발을 내 얼굴에 놓지 말고 피자에 올려야지. 이게 더 맞는 일이야. 그리고 내가 왜 벌을 받아야 하는 거지? 피자의 맛을 즐겨야 하는데 닭발의 맛이 너무 강해. 어때, 줄리? 맛이 괜찮았어? 아직도 농담하는 거야? 피자나 먹어. 당연하지. 너무 맛있어 보여서 침이 나올 것 같아. 음, 맛있어 보이지 않아? 껌과 피자의 조합이 잘 어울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. 아마 내가 본 최고의 피자일 거야. 이제 내 풍선을 불 차례야. 우와, 진짜 크다. 풍선이 클수록 붐도 크지. 이게 무슨 일이야? 여기가 어디지? 이것 때문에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. 이건 기회야. 닭다리를 다 버릴 거야. 빼고 먹는 게 훨씬 맛있어. 줄리, 아무것도 못 본 줄 아니? 난 다 봤다고. 너의 이제 형벌의 돌림판을 돌려야 해. 좋은 걸 얻었으면 좋겠어. 아싸, 비야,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근데 닭발비가 내린다면 어떨까? 하하. 아, 도와줘. 난 이 불쾌한 닭발에 묻혔어. 줄리, 너 되게 웃기다.
Okay.
이번엔 어떤 맛있는 게 기다리고 있을까? 오, 좋아. 난 그렇게 이해했어. 젤리 누나를 위한 시간이 돌아왔어. 그것들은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다고. 밀라, 이것 좀 봐. 나 손가락에 눈이 있어. 뭐 웃겼으니 됐어. 눈을 시험해 볼 시간이야. 어, 어때? 맛있어? 음, 엄청. 아마 피자도 엄청 굉장한 맛일 거야. 나도 맛있는 걸 바라는데. 어, 이럴 수가, 문어야. 너무 작고 끈적끈적하고 역겨워. 피자가 얼마나 끔찍할지 상상이 안 가. 그냥 벌칙이 당첨됐다고 상상해야지. 더 이상 나빠지진 않겠지? 음, 엄청 끔찍하진 않을 거야. 으, 전혀 부럽지 않아. 젤리 눈이 토핑된 피자도 나름 맛있을 거야. 심지어 독특하고 신선해 보일걸? 예뻐.
어라, 진짜 맛있네? 멈출 수 없는 맛이야. 나도 젤리는 거절하지 않을 거야. 아무도 거부하지 않을걸? 지금 이걸 먹는 내 자신이 부러울 정도야. 지금 입에서 눈이 튀어나오고 있어. 줄리, 넌 항상 장난꾸러기구나. 난 지금 기분이 무척 좋아. 밀라, 너 왜 안 먹는 거야? 이미 너가 나를 잊기를 바랬는데. 이 문어는 정말 먹고 싶지가 않아. 얘네가 입안에서 살아있지 않기를 바래. 불쌍한 밀라. 나도 엄청 징그러워 보여. 당연하지. 이건 문어라고. 얘네의 빨판이 입에 달라붙을 게 분명해. 줄리, 이게 웃기니? 난 심각하다고. 받아라. 아, 이거 뭐였어? 어떻게 감히. 넌 이제 나를 이해하겠지? 전혀 웃기지 않다는 걸. 넌 헛수고였어. 이제 너에게 피자를 먹여주겠어. 몽땅 다. 그럼 넌 문어에게서 벗어날 수 없을 거야. 받아라. 휴, 끔찍한 일이군. 줄리, 넌 정말 잔인하구나. 아니야, 난 공정한 사람이라고. 맛있게 먹어. 가위바위보로 결정하자. 가위바위보. 내가 이겼어. 어, 그래. 내가 좋아하는 감자튀김이네. 그럼 바퀴벌레는 어때? 너가 받을 것 같은데. 줄리, 속이는 건 좋지 않다는 거 알잖아. 화살표를 원래대로 놔둬. 아니면 또 벌칙을 받게 될 거야. 에이, 알겠어. 여기 내 감자튀김이야. 진짜 많다. 그리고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. 가능한 한 빨리 먹고 싶어. 줄리, 이제 너가 룰렛을 돌릴 차례야. 정말 맛있는 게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어. 제발 맛있는 거, 제발. 안 돼, 이럴 수가. 마늘이잖아. 너무 토할 것 같아. 이상하네. 어째서인지 없는걸? 그렇다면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는 건가? 자세히 좀 봐. 어, 맞아. 냄새가 어딘가에서 나고 있어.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? 그래, 먹을게. 일단 우선은 마늘 껍질을 벗겨야 해.
Hmm.
난 이걸 위한 특별한 기계가 있어. 여기에 모든 마늘을 넣고 그리고 몇 초 후면 껍질이 다 벗겨져 있을 거야. 됐어. 그리고 피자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. 예를 들면 하트? 좋은 생각이야. 그리고 감자를 이용해서 내 기쁨을 전하겠어. 나는 귀여운 스마일을 그릴 거야. 하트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또 넌 날 따라하는구나. 아무도 내 하트를 망가뜨릴 순 없어.
맞아. 근데 이제 너 하트를 먹어야 해. 어, 안 돼. 어떻게 먹지? 너무 예쁘게 생겼단 말이야. 넌 계속 규칙을 어기고 있구나. 벌칙을 받을 시간이야. 이런, 난 참 운도 없지.
No!
마늘 피자를 먹을 뿐만 아니라 그걸 믹서기로 갈아야 돼. 우리에게 믹서기가 있어. 넌 운이 좋은 아이야. 나도 결과가 어떨지 너무 궁금해. 아마 끔찍하지 않을까? 그러니까 지금 알아보자. 어서. 내가 만약 토하면 밀라 너가 책임져야 해. 그리고 주스는 확실히 나를 괴롭게 할 것 같아. 응, 맞아. 너무 맛없어 보여. 으, 내 입에서 쓰레기 맛이 나.
Hey, you!
으, 그러니까 빨리 먹을 거야. 어휴, 눈으로 확인시켜줄 필요는 없다고. 어, 날 잡아 떨어지겠어. 어, 안 돼. 마늘이 밀라를 거의 죽였어. 끔찍해. 나 여기 있어. 괜찮아. 어? 근데 감자튀김까지 얼굴에 묻어버렸네. 굉장해. 챌린지가 우릴 기다리고 있었네. 케이크와 함께.
Okay.
이제 시작이야. 내 케이크를 장식할 음식이 무엇일지 너무 궁금해. 이런, 이러다가 돌림판이 영원히 돌겠는걸? 그러나 아무도 나를 방해할 수 없어. 난 눈을 감겠어.
What's the matter with you?
What? 헐, 와사비야? 맛있는 게 나오길 바랬는데. 이건 꿈이야, 미야. 이제 내 차례야. 나는 운이 좋았으면 좋겠다. 우와, 그래. 화살표가 중간을 가리키면 아무것도 없나? 아니야, 둘 다 얻을 수 있네.
Okay.
가장 좋은 점은 이것이 케이크와 잘 어울린다는 거야. 음, 누텔라 너무 좋아. 근데 어떻게 골고루 퍼지게 하지? 바로 그거야.
What? Hey!
Oh. 어, 뭘 하겠다는 거지?
All right, all right.
장식 도구가 필요해. 아마 주걱이 도움이 될 거야. 음, 맛있어 보이는데? 이 케이크도 먹어보고 싶어. 아직 다가 아니야. 이제 롤러로 케이크 위에 초콜릿을 바를 거야. 이제 초콜릿으로 넘어갈 차례야.
포장지를 제거한 다음에 이걸 시작해야 해.
Bingo!
그 다음 이렇게 하는 거야. 우와. 사이즈를 실수하지 않으려면 줄자로 길이를 재야 해. 크기가 딱 맞네. 이제 초콜릿바 테두리를 만들 수 있겠어. 케이트, 뭘 기다리니?
Okay.
너도 너의 와사비를 뜯어. 응, 아. 냄새가 너무 매워. 하지만 내가 용감함을 증명하겠어. 나 와사비가 전혀 두렵지 않아. 케이크에 와사비를 바르는 것만 남았어. 그럼 주걱을 사용해야지. 아마 미아가 반대하지 않겠지? 아하, 여기 누텔라가 조금 남았네. 됐어.
Uh-oh!
물론 주걱을 씻을 필요는 없겠지? 미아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몰래 다시 놓아두겠어. 이상하네. 왜 초록색이지? 와사비 같은데? 케이트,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? 에이, 어떻게 감히 내 눈을 때릴 수가 있어. 끝이야. 말은 그만하고 어서 먹자. 아마 케이트가 완전 미친 것 같아. 행운을 빌어줘.
Ew, gross!
하하, 어때? 맛있어? 이제 케이크를 먹을 시간이야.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?
Awesome!
내가 맞았어. 이렇게 맛있는 케이크는 처음이야.
What?
이건 남길 수 없는 맛이야. 진짜 초콜릿 천국이야. 에이, 초콜릿 천국? 난 케이크 아니라 거의 화염 방사기 수준인걸? 좋아, 됐어. 안 돼. 이럴 줄 알았어. 입이 불타고 있어. 도와줘. 이것도. 쉿, 조용해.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갔으니 처벌 룰렛을 돌려야 해. 아, 안 돼. 나 계란 싫은데. 그래도 벌 받아야 해. 도둑질은 나쁜 거니까. 내 생각에 이걸 케이크 말고 내 머리에 붓는 게 더 낫겠어. 아, 끔찍한 일이야. 엉망이 됐어. 흠. 제발 맛있는 거. 미아, 뭘 자고 있어? 아싸, 난 사탕 박스야.
Awesome!
난 뭘 얻었지? 강아지 사료? 하지만 난 개가 아닌걸. 그래도 먹어봐야지. 여기 맛있는 과자통이 있어.
Hey! What? Arr! Awesome!
개밥은 아무도 안 먹어봤을 거야. 어쩌면 맛있을지도. 단지 이게 열리지 않을 뿐인데. 특별한 지퍼가 있네?
Really? Oh no! P U!
아, 이 사료 냄새가 머리를 아프게 해. 난 사탕이 너무 마음에 들어. 이것들은 너무 시고 맛있어. 케이크에 딱이겠어. 서로 매우 잘 어울릴 것 같아. 대박! 예뻐졌네?
Awesome!
중요한 건 역시 맛있다는 거야. 이렇게 예쁜 조각이야. 신맛이 느껴져.
You gross!
응, 좋아.
Hooray! What?
Could you please?
케이트, 그만 보고 내 사료를 먹어.
Oh no!
만약 봉지를 다 쏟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꺼내도 충분하겠어.
Awesome!
응, 충분해. 안 되지. 모두 부어.
Okay.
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?
Oh no!
이제 만족해? 이제 나는 케이크 아니라 거의 음식을 가지고 있어. 제발 토만 안 했으면 좋겠다.
Oh.
P U!
으, 강아지들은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도대체? 이럴 수가. 안녕 귀염둥아. 마침 잘 왔어. 나에게 많은 사료가 있어. 무슨 일이야? 강아지가 어디서 왔지? 난 알레르기가 있어서 참기가 힘들어. 어서 내보내. 넌 정말 사악하구나. 만약 강아지가 이걸 먹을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을 거야. 아, 안, 안 돼. 못하겠어. 너 먹고 있어? 내 사탕이 너무 셔. 심지어 엄청. 넌 내 얼굴을 봤어야 해. 핸드폰이 멀리 있어서 사진을 못 찍는 게 너무 아쉬워. 정말. 너가 얼어있는 동안에 몰래 음식을 강아지에게 나눠줘야겠다. 귀염둥이야, 맛있게 먹으렴. 또 강아지야? 케이트, 넌 또 규칙을 어기고 음식을 안 먹었어. 다시 벌칙 룰렛을 돌려야 해.
Oh no!
음, 안 하면 안 될까? 안 되지. 알겠어. 뭐 어쩔 수 없지. 어, 안 돼. 이건 화장을 다 망칠 거야. 그거 참 재밌겠구나. 아, 안 돼. 얼른 세수를 해야 해. 걱정 마. 너한테 엄청 잘 어울려.